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물건을 가져왔어요. 먼저 오늘 제가 치과를 다녀와서 발음이 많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교정을 하고 있는데 오늘 고무줄을 걸었어요. 입도 안 벌려져요. 밥 먹고 가는 건데 밥은 어떻게 먹을지. 입술 안쪽 헐은 거를 레이저로 지져주신다는데 교정 시작할 때 이를 뽑고 헐은 부분 레이저 치료를 했을 때 아픈 추억이 떠올라서 안 하고 싶다고 했지만 받았습니다. 다행히 안 아프고 타는 냄새가 나더군요. 치과 얘기는 이쯤으로 해두고 오늘의 축린이 아이템, 뭐라고 해야 되나? 리턴 밴드를 구매했습니다. 주말에 껴서 오늘 도착했어요. 공이 멀리 가지 않게 공에 감고 반대쪽은 허리에 감아요. 그리고 이렇게 한 건가? 트래핑을 하고 싶었는데 더 연습하는 걸로. 오늘은 벌써 어두워져서 못 나가요. 내일 밝을 때 촬영할게요. 그리고 제 원래 채널은 방송국에서 답장이 왔는데 그쪽에서 하실 수 있는 건 다 하셨답니다. 유튜브 쪽에서 처리되면 될 거라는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아직 돌아오지는 않고 있어요. 혹시 제 채널이 다시 돌아온 거 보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제발 돌아와라. 구독 취소는 안 됩니다. 만약 채널 복구가 안 되거나 오래 걸리면 여기를 뿌리로 다시 시작할 거예요. 앞으로도 소통해 나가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뿅!